네, 수직선 위의 두 점 0, 1에 각각 대응하는 두 점을 잇는 선분이 있다. 이 선분을 90등분하는 89개의 점에 대응하는 유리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자, 지금 0하고 자, 1이 있다라는 거야. 자, 0하고 1, 얘를 90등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이 이제 90등분을 하겠다라는 거잖아. 자, 그럼 얘는요, 90분의 1이죠. 자, 전체가 지금 1인데 1을 90등분 했으니까 요 한 칸이 90분의 1이 되는 거지. 자, 그럼 그 다음은요, 90분의 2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 다음은요, 90분의 3 이렇게 갈 거야. 자, 보세요. 한 등분, 2등분, 3등분. 보이시는 한 등분, 2등분, 3등분. 여기까지 왔을 때 90등분인 거야. 그래서 90분의 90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앞에는 뭐겠습니까? 90분의 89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89개의 유리수 중에서 자, 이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90분의 1, 90분의 2, 자, 그리고 90분의 89, 요렇게 89개의 유리수 중에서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자, 유한소수는요, 분모의 소인수가, 자, 뭐하고 몇 분이어야 됩니까? 자, 2나 5분이어야 하죠. 자, 그래서 우리 90을 한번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자, 30, 10, 2 곱하기 5니까 이런 분모가 자, 90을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입니다. 자, 그럼 요 아이가 어떻게 돼야 돼? 없어져야 되잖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이 분자가 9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자, 다시 보세요. 자, 이 아이가 첫 번째가 2 곱하기 3의 제곱분의 5분의 1이고요. 자, 두 번째 숫자는 2 곱하기 3의 제곱 5분의 자, 2 이런 식으로 가잖아. 세 번째 2 곱하기 3의 제곱 5분의 자, 3 이런 식으로 갈 거잖아. 이렇게. 자, 2 곱하기 3의 제곱 5분의 89까지 갈 거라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이 중에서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이어야 하니까 9가 약분이 돼야 돼. 9가 약분이 돼야 돼. 그럼 9가 약분이 되려면은 자, 분자가 뭐의 배수면 될까요? 9의 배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분자 9의 배수는요, 9, 자, 9 곱하기 2, 9 곱하기 3, 어디까지 갑니까? 9 곱하기 9가 81이니까 여기까지 가겠죠? 자, 그래서 분자가요, 9의 배수면 된다라는 겁니다. 1에서 89까지 9의 배수는 몇 개입니까? 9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정답은 4번입니다.